구만 삼천삼백 원. 웅장한 가격. 디지털 디럭스 같은 여러 패키지를 제외한 게임 단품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제가 산 가장 비싼 게임이네요. 사일런트 힐 F는 지루합니다. 이것보다 제대로 된 표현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말이죠. 이 게임을 삼 회차까지, 그러니까 소위 진엔딩이라 부르는 컷신 쪼가리를 보기 위해 진행하는 스물아홉 시간은 정말이지 거대한 시간 낭비처럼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우선 게임을 시작하면 최적화가 그리 좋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암드 구공칠공 엑스티 그래픽카드를 사용 중이고 아무런 세팅도 건드리지 않고 프레임 제한만 풀었을 때 초당 프레임이 백이십도 유지되지 않을 정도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초당 프레임이 백 언저리만 나와줘도 게임을 하는데 지장은 없고 실제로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 진짜 문제는 컷신에 들어갈 때마다 초당 프레임이 삼십으로 고정된다는 겁니다. 플레이와 전혀 다른 시점으로 진행되는 컷신은 그나마 덜 거슬리지만 플레이에 녹아있는 컷신, 예를 들면 벽 틈새를 넘어간다거나 몸을 숙여 낮은 장애물을 넘어가는 장면에서는 프레임이 박살나는 게 눈에 보일 수밖에 없으니 몰입감이 떨어지죠. 이런 자잘한 것마저 인게임 모션으로 처리하지 못하고 컷신으로 때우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거슬려요. 너무 짜잘한 걸 짚고 넘어가는 게 아니냐 하는 사람들을 위한 마법의 문장이 여기 있는데 이 게임은 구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 봅시다. 이 게임에서 보여주는 비틀려 있는 세계는 꽤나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특히 피아노와 안개가 다가오며 마을이 침식되는 모습, 그리고 사람의 몸에 꽃이 뒤덮여 죽는 모습은 이 기괴함을 극대화시켜주는 부분이었죠. 하지만 크리처의 구성은 구렸어요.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가 라디오 잡음 하나만으로 다채로운 몬스터 구성을 보여주며 게임 내내 일정한 긴장감을 유지해주었던 데 반해 이 게임의 크리처는 긴장감의 유지를 대부분 jump scare로 해결합니다. 코너에 붙어서 플레이어가 눈에 들어오자마자 잡기 공격을 선사하는 몬스터, 혹은 일반적인 화면에서는 보이지도 않는 천장에 매달린 몬스터들은 긴장감의 유지보다는 플레이어의 에이치피와 정신력을 앗아가는 데만 눈이 팔려있는 것처럼 보였죠. 물론 크리처들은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처럼 어느 정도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원래 이렇다 라고 할 생각은 아니고 도감에서 이렇게 대놓고 힌트를 주거든요. 물론 크리처의 생김새만으로 무엇을 상징하는지 유추할 수 있을 정도의 직관적인 디자인은 이 게임에서 몇 안 되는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전투로 넘어가면 금세 지루해지죠. 우선 이 게임의 전투는 패링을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적들이 특정 패턴을 사용하면 이펙트와 함께 패링할 수 있고 그것에 당한 몬스터들은 그로기 상태가 되어 받는 피해가 증가하죠. 문제는 그 패턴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 게임의 무기에는 내구도가 있고 수리하는 방법 또한 한정적이니 자연스럽게 받는 피해가 증가하는 그로기 상태를 노리는 플레이가 기본이 되고, 그 말은 몬스터가 패링 패턴을 쓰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못하고 몬스터의 패턴을 구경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패링 없이 그로기를 유발하기 위해서는 강공격을 연달아 맞추거나 결정적 일격이라는 정신력 최대치를 소모하는 기술을 사용해야 하는데 앞에 어떤 게 기다리는지 알 수 없는 초회차 플레이에서는 자연스럽게 자원을 아낄 수밖에 없고 이는 답답한 플레이로 이어지죠. 여기서 좀 기묘한 난이도 설계를 보여주는데 난관 난이도에서는 화톳불 개념인 사당에 가도 정신력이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정신력 회복 아이템을 사용해야 합니다. 문제는 능력치의 업그레이드에 이 회복 아이템을 사당에 바쳐야만 얻을 수 있는 공덕이 사용되고 얻을 수 있는 공덕이 굉장히 빡빡하게 설계되어 있어 정신력 회복 아이템을 사용하기 꺼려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반면 난이도를 이야기 중시로 낮추면 게임이 너무 쉬워집니다.
회복 아이템이 거의 필요 없을 정도가 되죠. 이 난관과 이야기 중시 사이에 난이도가 하나 더 끼어 있어야 하는 느낌이에요. 긍정적인 점이 있다면 난이도를 바꿨을 때 게임의 구성 자체가 바뀐다는 겁니다. 전투 난이도를 바꾸면 몬스터의 체력, 피해량만 바뀌는 게 아닌 보스의 패턴들도 조금씩 차이를 보여주고 배치된 몬스터들의 구성 또한 변화를 보이죠. 이건 명백하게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수수께끼 난이도는 난관으로 고정하는 편이 좋습니다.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퍼즐이 어려워진다기보단 애매모호해지는 느낌이 크고 단순히 얻어야 하는 물건의 양이 증가하거든요. 이제 이 게임을 스포일러 없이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전부 설명했습니다. 스토리와 회차 플레이를 설명하기 전에 스포일러 주의를 먼저 띄우도록 하죠. 이 앞에는 사일런트힐 F의 전체적인 스토리와 회차 변경점에 대한 스포일러가 들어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스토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해보죠. 사일런트힐 F의 스토리 요약입니다. 옛날 옛적 야마타노 오로치의 머리 중 하나가 떨어졌다고 전해지는 비가라는 나라가 있었고, 사람들은 유독가스가 함유된 지하수가 분출되는 모습을 보며 야마타노 오로치의 머리가 독을 뿜는 수룡으로 되살아났다 생각, 수룡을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겐페이 전쟁에서 패한 헤이케 가문의 무사들은 잔당 사냥을 피하기 위해 은신처를 찾다 유독가스를 먹으면 지하수가 분출되는 이 지역을 눈여겨보기 시작했고, 이 지역 에비스가오카에 숨어들었죠. 헤이케 가문의 당주는 독을 뿜는 수룡을 진정시키기 위해 수룡에게 팔 년마다 처녀의 피로 만든 술을 공양하였지만 이 의식으로 수룡을 잠재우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결국 호수의 수면에 거대한 바위 덩어리를 띄워 수룡의 기운을 강제로 억눌러 언젠간 깨질 수밖에 없는 봉인을 완성하죠. 이때 십 척이 넘는 승려가 나타나 수룡의 분노를 잠재우기 위해서는 신성한 거목을 섬겨야 한다고 말했고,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수룡신앙에서 신목신앙으로 넘어갔다는 대목이 있는데 시기상 헤이케 가문의 당주가 대체할 신앙을 찾기 위해 꾸민 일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 신앙은 오래된 도구를 아껴 쓰는 문화, 츠쿠모가미 신앙과 섞여 들어가 신목이 신성하기 때문에 섬기는 것이 아닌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것이기 때문에 섬기는 것으로 변질되죠. 어느 날 신목에 번개가 내리쳤고 사람들은 신목이 신성함을 잃었다고 생각하여 신목 다음으로 오래된 물건, 낡은 여우신 조각상을 섬기지만 그 신앙 또한 시간이 지나 이리저리 뒤섞여 에비스가오카만의 사이비 여우신 신앙이 탄생, 여우신은 과도하게 추앙받기 시작합니다. 시간은 지나 천구백육십 년대 에비스가오카, 이 시간대는 게임의 등장인물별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쿠코. 신목신앙은 거의 사라졌지만 가문에서 천년삼신사를 관리하던 사쿠코는 신목신앙을 되살리고 싶어합니다. 여우신은 이 사쿠코를 회유하려 하지만 사쿠코는 완고했고 신목신과 여우신의 접신으로 인해 보이지 않는 것과 대화하거나 말투가 갑자기 바뀌는 등 기묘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죠. 두 번째, 코토유키. 지역의 유지였던 츠네키 가문의 츠네키 히데토시와 후지토리 사치에라는 하녀는 장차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으나 귀한 집 자제와 혼담이 들어오자 히데토시는 사치에를 멀리 내쫓았고 사치에는 에비스가오카 마을에서 홀로 아들을 출산, 코토유키라 이름 붙입니다. 그리고 사치에는 언젠가 츠네키 가문으로 되돌아갈 수 있을 거라 믿으며 코토유키를 엄하게 가르치죠. 코토유키가 아홉 살이 되던 해 놀이터에서 놀던 코토유키가 여우에게 물리고 맙니다. 코토유키는 왼쪽 눈 밑에 열상을 입고 사십 도가 넘는 발열을 동반한 광견병 증상을 보이지만 갑작스럽게 병세가 안정되어 다음날 귀가하는데, 사실 코토유키는 자신을 문 여우에게 씌었던 것이었고 여우는 자신을 구해준 히나코를 기억하게 되죠. 여기서부터는 어느 정도의 추측입니다. 여우신이 코토유키를 츠네키 가문에 복귀시키기 위해 저주를 내렸다는 추측이요.
설명 불가능한 사체 검안서를 보면 여우신을 원망하는 자는 저주에나 걸맞는 형태로 죽는다고 하는데, 주치의의 수기를 보면 사치의 복귀를 꺼려할 법한 인물, 즉 히데토시와 그의 아내, 장남이 저주를 받은 듯한 모습으로 죽어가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전말을 알고 있는 츠네키 가문의 하녀는 이월 십오일 당주에게 코토유키의 존재를 보고했고, 코토유키는 츠네키 가문으로 복귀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츠네키 가문에서 자란 코토유키는 어릴 적에 자신을 구해줬던 시미즈 히나코를 가문으로 불러오게 되죠. 히나코의 아버지의 빚을 변제해준다는 조건을 딴 채로 말입니다. 코토유키, 정확히는 코토유키에게 씌인 여우는 진심으로 시미즈 히나코와 결혼하고 싶어했고 인간의 혼례 방식을 따를 정도로 히나코를 존중해주었지만 여우신은 시미즈 히나코를 들이면 자신들의 힘이 더 강해진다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슈. 슈는 어릴 때부터 히나코와 우주전쟁 놀이를 하며 자란 아이이자 약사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에비스가오카는 의학적 처방보다 약사가 처방하는 민간요법에 더 의존하던 때였고, 가정학대범인 아버지에 대한 푸념을 늘어놓던 히나코에게 두통약을 처방해주기도 했죠. 그리고 히나코가 츠네키 가문에 팔려간다는 것을 상담하고 원치 않는 결혼을 승낙하려고 하자 백흑초의 씨앗을 갈아 만든 알약을 처방해줍니다. 붉은 알약을 말이죠. 이 알약은 자각몽을 꾸게 하고 더 나아가서는 또 하나의 내가 보이는, 즉 자아분열과 환각의 위험성을 품고 있는 약이었습니다. 네, 이 새끼 때문에 사일런트 힐 F가 탄생한 거죠. 이 알약을 복용하던 히나코는 츠네키 가문으로 결혼을 가려하는 여우신을 믿는 히나코와 행복보다는 자신의 선택을 중시하는 히나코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본편을 진행하는 와중 이 히나코가 신목신앙과 츠쿠모신앙이 뒤섞인 영도를 손에 넣었고, 신목신앙의 신은 이 기회를 잡으려 합니다. 영도는 여우신 조각상보다 오래된 물건이었고 여우신 신앙을 깨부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거든요. 신목신은 히나코의 옆에 붙어 여우신을 믿지 못하게 불신을 불어넣습니다. 영도를 이용해 여우 가면을 퇴치하는 호유기미 엔딩 또한 배드 엔딩인 이유가 이것이죠. 진엔딩에서 히나코는 자신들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노는 신목신과 여우신에게 분노하여 신앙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닌 자신들이 선택한 길을 걸어가며 게임은 끝이 나죠. 아이러니한 것은 신목신이 승리하든 여우신이 승리하든 간에 관계없이 수룡이 분노하여 마을이 수몰되는 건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다는 겁니다. 결국 사일런트 힐 F의 스토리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시한부 마을의 패권을 두고 싸우는 두 신앙의 스탠드 대전이라 할 수 있죠. 자, 기나긴 스토리 정리가 끝났으니 이제 이 스토리를 풀어내는 텔링 방식과 회차 플레이에 대해 말해보죠. 이 앞으로는 단점밖에 없으니 장점 먼저 털고 가겠습니다. 회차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회차를 진행하면 부적과 능력치 강화가 인계되고 이미 습득한 저널들과 부적이 있는 자리에는 소모품이나 공덕을 얻을 수 있는 수집품이 대신 놓여 있습니다. 또한 이 회차 시에는 여우신전에서 얻은 능력들이 조기 해금되고 삼 회차 시에는 영도라는 스토리의 중요한 아이템이 조기 해금되죠. 이것들은 어느정도 회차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그 회차 자체는 어떨까요? 이 게임의 회차 플레이는 사실상 선택이 아닌 강제입니다. 내가 원해서 플레이를 하는 것이 아닌 사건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강제로 회차를 진행해야 하죠. 사일런트힐 F의 일 회차에서 확정되는 정보는 다음과 같은데, 히나코의 아버지는 가정학대범이었다. 아버지는 자신의 빚 때문에 언니와 히나코를 팔았다. 히나코는 붉은 캡슐을 먹고 환각을 보았으며 살인을 저질렀다. 슈가 히나코에게 붉은 캡슐을 처방해주었다. 그리고 린코가 슈를 좋아하기 때문에 슈와 친한 주인공을 싫어한다는 점입니다. 반면 언니가 불길하게 묘사되는 이유, 사쿠코가 히나코를 배신자라 부르는 이유, 인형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고 왜 여우신사에서 주인공을 도와주는지, 왜 히나코가 안개괴물이 되었는지, 시미즈 히나코가 왜 이미 사망했다고 하는 것이며 왜 히나코와 시미즈 히나코가 분리되었는지, 그리고 여우 가면은 누구인지 등은 알 수 없거나 애매모호하게 추측만 가능할 뿐이죠. 이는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는 트루씬을 보면 모든 스토리가 이해되고 그 스토리를 기반으로 해석의 단계에 들어설 수 있죠. 예를 들어 너스가 주인공의 성욕을 의미한다거나 이면세계의 의미 같은 것들 말입니다. 하지만 사일런트힐 F는 일 회차만으로 이해되는 정보가 스토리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도 알 수 없고 체감상 스토리의 삼 할 정도만 설명된 듯한 찝찝함을 느끼게 되죠. 그러니 이 스토리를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 다회차를 진행하게 되고 본격적인 숨은 그림 찾기가 시작됩니다. 이 게임의 다회차에서 보여주는 컷신은 지리멸렬하기 그지없어요. 새로운 컷신을 스킵하려 하면 새로운 컷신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지만 일 회차와 달라진 것이 외형뿐이거나 대사만 조금 바뀌는 식이라 일 회차 때 봤던 컷신을 띄워놓고 비교하는 시간이 컷신을 보는 것보다 오래 걸리는 수준이죠. 물론 변경점으로 인해 좋아진 컷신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일 회차에서는 여우 브로치를 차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색했던 이 장면은 이 회차에서 여우 브로치를 차고 있기 때문에 완성되죠. 큼지막하게 바뀌는 부분은 어처구니 없게도 저널입니다. 이 회차, 삼 회차에서는 이전 회차에서는 얻을 수 없는 새로운 저널이 발견되고 이 회차에서는 영도를 얻는 퀘스트를, 삼 회차에서는 영도를 정화하는 퀘스트를 각각 진행할 수 있게 되죠. 문제는 이 저널을 하나라도 놓치면 제대로 설명되지 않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회차 플레이를 하더라도 스킵 플레이보다는 탐색 위주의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 플레이에 거의 변화가 없어요. 물론 처음부터 여우 능력 가지고 시작하고 계속 내구도 채울 수 있는 영도 가지고 시작하면 편하기는 하지만 결국 똑같은 길에 똑같은 퍼즐을 답습하는 것뿐이니 한 시간짜리 변화를 즐기기 위해 나머지 시간을 버리는 느낌이죠. 특히나 예외 처리가 처참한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슈의 작별 인사를 적어둔 저널을 보고 나도 파트너에게 의존하지 않고 나 혼자서 힘내볼게 라는 대사를 하지만 정작 다음 씬에서는 또 슈와 링코를 찾고 있다든지 여우 히나코가 자아를 되찾는 듯한 묘사를 계속해서 보임에도 불구하고 저널 하나에 자, 내 눈동자를 보거라 하고는 세뇌되는 듯한 묘사를 넣어 전개 자체를 바꾸지 않으려 발악하는 모습은 회차 플레이의 의미를 더욱더 퇴색시킵니다. 더더욱 심각한 문제는 스토리텔링과 떡밥을 푸는 타이밍이에요. 일, 이 회차에 걸쳐 린코와 사쿠코가 마치 히나코와의 어떤 사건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묘사하다가 삼 회차에 갑작스럽게 모든 것을 풀어버립니다. 사쿠코가 히나코를 배신자라 부르는 이유는 운동회 때 운동을 못하는 자신과 동시에 골인을 해주지 않아서였고 심지어 이것은 육상부에 속한 히나코의 입장상 어쩔 수 없는 일이었죠. 린코는 단순 질투에 의해 히나코를 해코지한 것이었고 히나코가 잘못한 부분은 슈를 두고 코토유키에게 시집을 간 것뿐, 그것 또한 빚 때문에 팔려가는 히나코의 입장에선 어쩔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것만으로는 이 모든 게 설명되지 않는다고 느꼈는지 지금까지 보인 모습이 사실 빙의 때문이었다는 뉘앙스를 넣어버렸죠. 이 모든 것들이 후반부의 종이 쪼가리 하나로 확정이 스토리에 몰입할 수 없게 되더라고요. 특히 가족의 스토리를 다룰 때는 전혀 공감이 되지 않았어요. 히나코의 아버지는 자식에게 식칼을 던지고 딸이 자신의 빚 때문에 팔려가는데도 그 녀석은 정말 효녀야, 덕분에 빚을 다 갚을 수 있다고 라는 대사를 치는 막장입니다. 그런데 소위 진엔딩이라 부르는 고요한 언덕 엔딩에서는 히나코는 가족이니 이야기는 들어줘야 한다는 기괴한 논리를 들더니 거의 무조건적으로 아버지를 용서하라고 밀어붙이죠. 이 컷신의 문제점은 딱 하나입니다. 그 전까지는 아버지에게 사정이 있었다는 일말의 설명이 없다가 후반부에 급하게 이유를 마련한다는 것이죠. 아버지가 빚을 진 이유는 어머니를 치료하기 위해서고 아버지가 빚을 못 갚는 이유는 친구가 돈을 가지고 도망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사실을 저널 하나, 컷신 하나로 설명한다면 급조된 느낌이 드는 거죠. 물론 이 게임에서 잘 표현하는 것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여성들의 삶이죠. 예를 들어 앞에서 설명했던 코토유키가 가문에 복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가문을 이을 후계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장녀와 차녀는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어머니의 컷신을 봐도 어머니가 자랑스럽게 말한 최대한의 복수란 말을 걸었을 때 무시하고 반찬을 아버지가 싫어하는 것만 골라서 차리고 차에 걸레 짠물을 넣는 등 어딘가 음습하고 치졸한 방식뿐입니다. 언니인 준코와의 컷신을 보면 행복보다 선택을 중요시하는 히나코를 보며 히나코의 말이 틀린 것 같지는 않다. 앞으로 백 년 혹은 그보다 빠른 세월이 지나면 스스로 선택한 결과라면 어떤 결과가 나오든 그게 행복이라 생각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 말하죠. 근데 오히려 이런 점들은 다회차가 아닌 환경에서 더 빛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엔딩에서 준코는 히나코를 계속해서 압박하는 입장으로 나오고 어머니가 아버지에 대한 푸념을 늘어놓는 저널이 발견되기도 하는 등 지금 보여준 컷신과는 괴리감이 있거든요. 이 스토리에서 가장 잘 이해되는 건 어느 엔딩을 가든 일관적인 캐릭터를 유지하는 슈와 여우가면 뿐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일런트힐 F는 수동적인 전투와 대부분이 텍스트로 설명되는 스토리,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강제로 반복시키는 지루한 게임입니다. 바로 전에 했던 사일런트 힐이 투 리메이크다 보니 비교되는 점도 있겠지만 이런 다회차 구조가 그리 달갑지는 않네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게임은 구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일 회차에 열두 시간 남짓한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는데 회차에서 변하는 게 저널 쪼가리 몇 개랑 컷신 디테일 조금과 엔딩이다. 돈값 못하는 건 확실하네요.